이곳은 충청남도 서산시 부석면 간월도리 680번지로 간월도 진입로에서 주차장까지 이어진 방파제 길 옆에 핀 유채꽃밭입니다. 봄바람을 맞은 유채꽃이 이리저리 바람과 함께 놀고 있는 넓은 들녘에서 잠시 머물러는데요. 코로나19로 인해 전국의 유명 유채밭에 유채꽃들이 수난을 당하는데요. 이곳 간월도 유채밭은 그대로 남아서 그 자태를 뽐내고 있습니다. 드넓은 벌판에 유채를 심어 바다와 참 잘 어울리고 있습니다. 유채는 겨자과에 속하는 식물로 밭에서 재배하는 두해살이 풀로 평지라고도 불립니다. 길쭉한 잎은 새김 모양으로 갈라지기도 하며 봄에 피는 노란 꽃은 배추꽃과 비슷하지요. 유채는 종자 번식을 하며 9에서 10월에 심어 이듬해 3에서 4월에 꽃이 피고 5에서 6월에 열매를 맺습니다. 성숙한 이삭 길이는 대개 35에서 45cm이고 한 이삭에 30에서 40개의 열매가 열립니다. 열매는 각과로서 길이 8cm가량의 원통 모양입니다. 중앙에는 봉선이 있으며 다 익으면 봉합선이 갈라져서 씨가 떨어집니다. 유채는 유럽, 중국, 일본 등지에 분포하며 한반도에 들어온 시기는 명확하지 않습니다. 동의보감의 평지라는 이름으로 씌여있고 산림경지의 운대라는 이름으로 등장하여 오랜 시간 재배된 것으로 보입니다. 유료작물로 우리나라에서 본격적으로 재배한 것은 1960년대 초부터라고 합니다. 요즘은 유채꽃씨유를 활용하여 다양한 곳에 이용을 하는데요. 이 유채꽃씨유는 예로부터 혈을 돌게 하고 뭉쳐있는 기를 없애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올레인산이 풍부하여 혈관벽을 두껍게 만드는 LDL 콜레스테롤을 낮춰서 혈당 조절 및 혈관 질환 예방, 심장질환 예방에 도움을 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지용성 비타민 중에 하나인 토코페롤이 풍부하여 세포막을 구성하고 있는 불포화 지방산의 산화를 억제해 세포막의 손상을 막아서 노화방지에도 좋다고 합니다. 얼마 전 TV 프로그램에 나온 내용을 보면 고지혈증 환자 대상으로 유채꽃씨유를 꾸준하게 섭취시킨 결과 LDL 콜레스테롤이 무려 17% 감소하고 중성지방이 20% 감소했다는 연구 결과를 보았는데요. 노화 방지를 위해 저도 먹어보아야겠습니다. 오늘 이 넓은 간월도 유채밭에 잠깐 담아보았는데요. 간월도 여행 오시면 이곳 유채밭도 꼭 둘러보시길 권합니다. 감사합니다.